이 날씨에 끝까지 이 딱딱한 의자에 앉아계신 걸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그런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 다들 아시죠? 뭐 설명을 여기다 적어주셨어요 어, 2010년 전국노래자랑 연말결선 우수상 2019년 미스트로 초대 챔피언 대체불가의 트롯 여왕 우리 하던대로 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아유~ <laughs> 다씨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가영이 엔딩 무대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좀 쌀쌀하고 추운데 괜찮으세요? 우리 성훈이 팬 여러분들도 안 가시고 이렇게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셔가지고 아우 정말 최고야 라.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전국에또 우리 어게인 팬카페에서 또 와 주셔 가지고 핑크핑크하게 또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주셨는데 아 앞에 사고가 많아 가지고 네, 저는 이제 꿈무대니까 얼마나 불안합니까? 혼자 막 생각을 했죠. 말없이 이제 그냥 생으로 불러야 되나. 혼자 라이브를 어떤 걸 할까 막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올라왔는데, 다행히 또 이제 다 고치고 좋아져가지고, 여러분들이 랑 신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안 추우세요? 안 춥게 입고 왔어요. 여운니 아버지 보니까 탁탁탁 그냥 패딩에다 목도리에 다 들러고 오셨어. 잘 따뜻하게 자라고 오셨어요. 추우니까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어서 또한곡더 들려드릴 건데, 한마른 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모르겠습니다 네 어딜 가나 이렇게 가수들이 다니면 팬분들이 이렇게 항상 어딜 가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최고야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표정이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안 최고예요? 안 최고예요? 집에 가서 박수 쳐주실 거 아니죠? 여기서 즐기셔야 돼요 이 밤에 우리가 뭐 하겠습니까? 가인이 끝부대라서 혼자 다 부르고 갈 거예요. 우리 어머니 가운데 어머니들 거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어머니! 어디 가려고? 집에 가려고? 왜, 왜? 밥 얹혀놓고 왔어? 신랑 밥해줘야돼 어째 지금 왜 가인이 노래하고 있는데 중간에 가는겨? 응? 어? 안갈 거예요? 그래요. 그렇게 앉으죠 오를 가고 있어 인제까지 기도한 거다 없어져 가면은 맞죠 스님? 맞죠? 이왕 왔으면 과연 이 무대를 끝까지 보고 가야지 나 서운할 뻔했네 나도 갈라고 나도 나도 가볼 것이야 나도 어, 그래요 어머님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지금 시간도 늦었는데 그쵸? 어디 어디 맥주 한잔 하시러 하러 가실라 그랬을까 <laughs> 가지 마세요. 우리 팬분들도 이렇게 다 같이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휴 한 분이라도 가면 아이 서운해가지고 가는 사람은 이제부터 가는 사람은 기도해봤자 말짱 빵이야. 기도 절대 안들어도 부천이 부처님. 부천이 부처님 내 편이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어, 제 노래 또 신나는 곡, 엄마리랑 들려드릴 건데, 같이 함께 즐겨주실 거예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추우신지, 어디 집에 빨리 가고 싶은지, 반응이 조금 없으시네. 가는데 이렇게 갈 거예요. 반응, 박수 쳐주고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추울 때는 박수를 쳐야 손바닥에서 열이 나가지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건강해져요. 맞죠? 아버님 가인이 보면서 박수치면서 하품을 막 이렇게 하고있으면 숨었어요? <laughs> 아버님 딱 끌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금 졸리셔도 좋으실 시간인데 빨리 가인이가 할게요 아시겠죠? 이어서 엄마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이 다할 때까지 더 열심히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어, 이어서 또 신나게 매들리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노래가 끝났으면 앵콜 같은 소리도 나와야 되는데 가연이 진짜로 가요 <laughs> 그냥 알아서 해라 이 소리예요. 앵콜을 해줘야 노래할 맛이 또 나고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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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앵콜이죠? 다행이도저 영어 익전을 가하려고 해서 몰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이 정도 소리 갖고는 못 즐겨요. 즐겨주실까? 예, yeah. 야 역시 뭐라고요? 정리가 오늘 여기는 하나도 안돼 뭐라고요? 앵콜이에요? 우리 아까 어머니들 가셨나 안 가셨나? 안가자안가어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우리 어떤 기도를 빌었을까 궁금하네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네. 가인이 이렇게 갑자기 쉽지 를보니까 어떠세요? 네. 이런 소리를 꼭한번더 듣고 싶더라, 뭐라고요 예뻐요? 네. 네. 날씬하고? 네. 아니, TV에서 어떻게 보셨길래? 네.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가인이가 수석사 또 오시면 돼요. 내년에 부처님 오신 날 불러주세요. 달려오겠습니다. 안 불러줄게요? 우리 스님들. 응! 뭐... 어? 주지스님이 대답. 주지스님 어떻게했어요 스님! 핸드폰 하고 계시나요? 뭐 하세요? 핸드폰 하고 계시나요? 깜짝 놀라셨어. 우리 주지스님께서 약간 소중이 많으신 거예요. 가연이 어떻게 잘했어요? 도착 오신 날 불러주실 거예요? 진짜죠? 그럼 다른 스케줄 안 잡을 거 다른 절안 가고? 수덕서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래도 앵콜이 나왔으니까 앵콜 한번 하고 갈게요. 네. 검은 거야? 검은 거야? 노래로 도 어떻게 하셨대? 노래방 도 다니시나 봐 우리 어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친도 아니랑 한번 할 건데, 박수 쳐주실 거예요? 네. 하기 전에 우리 친구 한번 시원하게 할 거예요. 네. 자, 얼씨구! 아니, 좋다 말고. 우리 한국 사람은 하도 성들이 급해가지고 이자를 먼저 해. 얼씨구, 얼씨구를 해주시지 어요 얼씨구! 얼씨구! 좋다! 잘하! 가현이를 수덕사 절에 와서 실제를 봤더니 날씬하고 칭원이 예쁜다 이취임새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가현이가 여러분의 사랑을 받으니까 대거 대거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의 박수장단 해볼까요? 우리 성원이 팬분들 취임새 열시고뭐 줬어, 뭐 난리가 났어. <laughs> 알겠습니다. 박수 장단 해볼까요? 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반수무가 한것시오 하시는 일잘 계시오 부자가 되소서 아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다라네 아랑 <목소리> <목소리>